<clears throat> 여기 찾아달라. 여기 됐다, 됐다.
ហ្នឹងក៏បានហ្នឹងគឺចាត់ទៅ
전도 아까 안 줬나?
ណែ អមែន
예,
ចា 4400
예. 이거는 도매다, 도매. 봐라.
크죠?
와, 저 앞으로 안 가보자.
응.
여기는 전부 도매네. 봐라. 지방으로 가는 전부 그거다.
지방, 야, 지방으로 가는 거. 이 창으로 가볼까?
2층으로 올라가자. 복잡해서 안 되겠다. <clears throat> 신발 파는 데인데.
아야, 다리.
이거 우리 안 와봐나니까 이게 뭐가 어디 파는지 잘 모르겠다. 이게 옷 파는 게 없는데 위에는. 이거 가방. 아, 이거 옷 있네, 여기 쪽에. 여기 남자 옷인데. 여자 옷 저 있는데. 한번 돌아보자, 뭐. 있겠지. 커서. 남자 옷이고. 와, 이 사람들 봐라.
여기 있네, 청바지 같은 거. 저 뒤에 남자 거가?
여자 거.
여기 있겠는데? 한번 돌아볼래? 저쪽으로 들어가 보자. 여기 청바지 파네?
តែនឹងមួយទៀតស្អាតស្អាត
응. 요새 유행하는 거다.
아, 저기
깎으면 되지 뭐. 깎아달라 하면 되지 뭐. 그거는 여기까지 오는 거다.
짧게.
좀 짧게 입는 거다, 그거는. 다른 데 가볼까?
다른 게 가보지 뭐.
주인이네.
짧게 안 된다. 나는 딱 입으면 키를 작아 보여.
짧은 거 아니야? 그럼 다른 거 사러 가자. 얘도 있네.
여기
아니, 맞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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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다.
아, 이거 못 사다. 요즘만 이런 거 뭐 입어.
안 입어.
나
어? 가보자.
예.
애들 거고. 저 위에도 있는데, 저는 뭐지? 한번 올라가 볼까? 우와. 여기도 뭐 많네. 여기 있네, 청바지. 와, 또 여기도 많네. 이게 다 지방 가는 거다, 이거는. 이거 한 개, 두 개 파나? 이거 안 팔 건데.
아까 제 처음 들어서 그 입구 좀 많네요. 들어올 때.
입구에. 아까 그럼 그거 가자. 여기도 많은데?
아까 제
왜?
색깔은 좀 괜찮은데?
색깔은 이렇게 나요. 그쵸? 이거 있을 것 같아요.
그것도 괜찮은데?
괜찮아요?
맞나?
75 បង
안 팔지? 그래, 한 개씩 안 판다니까.
도매한 게 두 개 안 팔아요, 뭐.
그래, 한 개씩 안 판다, 여기는.
뭐야, 장사는
그래, 내가, 아니다, 그래, 내가 아까 밑에, 뭐, 그래, 맞다니까. 여기는 한 개씩 안 판다니까. 밑으로 내려가야 돼. 1층에는 한 개씩 파는데, 여기서 한 개씩 안 판다니까. 요즘 내려가노?
한 6분 남네, 한 개 파면.
7,500원이면은, 요 올라오는 에스컬레이터도 있다, 이거.
얘 밑에 옷 없어요.
아니, 있다. 저쪽에 앞에, 거기 가야 이제 소매로 살 수 있다니까.
ភេសជ្ជៈឬក៏ជាប្រភេទស្លាបព្រាផ្សេងៗដើម្បីយកទៅបង្កើនជាមួយនឹងភាពសប្បាយរីករាយនៅក្នុងក្រុមគ្រួសាររបស់បងប្អូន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ហើយធម្មតាសម្រាប់ការជួបជុំគឺតែងតែមានណា
여기 있네, 청바지.
이건 내 스타일 참 많이
청바지, 반바지만 파는 거 아이가? 봐봐라. 아니, 봐봐라. 봐봐라.
아예 없네.
자, 딴 데 가보자. 여기는 옷 없다.
없어.
그 앞에 저기도 있네. 종류 많이 있네. 아, 이거 많이 있네. 여기네, 여기. 가보자. 한 개씩 안 팔아?
네.
와.
그 뭐 이렇게 얼마지?
그 도매로 팔라고 그러는 거지. 잘못 왔네, 그러면은.
បាទសម្រាប់បងប្អូនដែលត្រូវការបាទជាមួយនឹងទឹកផ្លែឈើគឺថាអាចទិញបាន បាទចំណេញ ច្រើន ណាបាទទិញ មួយកេសផ្លែឈូកមួយកេស ភ្លាមបាទជូនទៅដល់ បងប្អូន ពុកម៉ែ ជាទីស្រឡាញ់ទាំងអស់គ្នា។
이씨, 또 왔는데, 또 왔는데. 없네. 밖에 한번 돌아볼까, 이게. 밖에. 어디 가는지 모르겠다, 얘도. 네. 음료수 한 개 먹고 그냥 가자. 안 되겠다, 보니까. 오늘 뭐, 여기 옷 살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니다, 지금. 사탕수 먹자. 아유. 돈 주고 가야지. 뚝뚝이한테 그걸로 해야 가야 돼. 이거 다 왔네. 물어봐라, 이거, 뚝뚝이. 그거를 앱으로 가야 된대.